네, 동방 6자 절곡기 작동 동영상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예, 하부 기장은 1950입니다. 하부 기장. 그리고 전기는 380V 3상입니다. 예, 상향식이다 보니까 밟으면 올라갑니다, 사양이. 예, 밟으면 올라가고, 예, 발디면 떨어지고, 예, 밟으면 올라가고, 예, 발디면 떨어지고. 보통 작업은 이렇게 밟아서 요 정도 놓고 여기서 스토퍼를 내린 다음에, 예, 여기서 이제, 예, 깔짝깔짝, 예, 요런 식으로, 예, 요런 식으로, 예, 보통 작업을 많이 합니다. 예. 보시다시피 전원은 온오프만 키시면 됩니다. 키고 끄고입니다. 예, 껐습니다. 네. 네, 6자 동방 절곡기 여기까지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